안녕하십니까. TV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경주시 안강읍 옥산리에 있는 전원주택 부지로 조성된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 한번 잘 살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다 빠른 정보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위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현장 안내하겠습니다. 여기는 경북 경주시 안강읍 옥산리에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농과 밭으로 되어 있고 도로가 아주 잘 정비된 전원주택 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진입로는 포장으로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일부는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앞쪽에 보이는 땅이 오늘 매매할 땅입니다. 경계는 콘크리트로 표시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토지는 농지 전용비가 납부가 되어 있으며 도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수도 인입공사가 되어 있고 오수 인입공사가 되어 있으며 건축 허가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 주변에 전원주택은 있습니다. 이 방향이 남향이며 남향으로 주택을 지을 수 있습니다. 좀 더 뒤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뒤쪽에도 콘크리트로 담장을 만들어 놨습니다. 소나무가 몇 그루 있습니다. 구입을 하신 후 잡초를 제거를 하시고 주말 농장으로 이용을 하시다가 나중에 전원주택을 지으셔도 됩니다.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앞쪽에 보이는 땅도 매매할 땅입니다. 여기도 소나무가 있습니다. 수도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위치, 면적, 금액이 궁금하신 분은 계속 봐주세요. 현재 8필지 중에 4필지가 남았습니다. 1번 필지는 110평입니다. 5번 필지는 110평입니다. 6번 필지는 110평입니다. 8번 필지는 108평입니다. 모든 필지에 농지 전용비는 납부가 되어 있고 도로 포장은 되어 있습니다. 수도 인입공사와 오수 인입공사가 되어 있으며 건축 허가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 상세 페이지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중개 대상물의 종류는 토지입니다. 주소는 경북 경주시 안강읍 옥산리에 있습니다. 면적은 세 필지는 364제곱미터 110평입니다. 한 필지는 356제곱미터 108평입니다. 현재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는 전원주택 부지입니다. 도로는 포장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는 건폐율 40%와 용적률 100%로 주택을 신축하실 수 있습니다. 용도는 주택부지와 주말농장입니다. 가격은 3.3제곱미터당 80만원이며 매매금액은 110평은 8,800만원이며 108평은 8,640만원입니다. 도로는 추가금 없이 도로 지분을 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